러시아의 쿠르스크 수복작전에서 밀리던 우크라이나군이 본격 반격에 나섰습니다. 러시아 국방부는 성명에서 우크라이나군이 쿠르스크 방향으로 탱크 두 대, 장애물 돌파 차량 한 대, 장갑차 열두 대 등 돌격부대를 투입해 반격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북부군 사령부 소속 포병과 전투기가 우크라이나군을 격퇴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그러나 로이터 통신은 우크라이나군의 반격을 저지했다는 러시아 측 발표와 달리 현지에선 최근 우크라이나군의 공격으로 러시아군이 수세에 몰렸다는 평가가 나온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. 젤렌스키 대통령은 최근 쿠르스크에 파병된 북한군 부대에서 최대 규모의 손실이 발생했다고 주장했습니다.
Зокрема, в боях сьогодні та вчора в районі тільки одного села Махновка на Курщині російська армія втратила до батальйону піхоти північнокорейських солдатів і російських десантників. І це відчутно.
젤렌스키 대통령은 북한군의 전사자 규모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한 개 대대가 이틀 새 전멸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한 개 대대는 보통 수백 명 단위를 의미합니다. 우크라이나 현지 매체는 러시아의 병력 손실이 지난 이틀간 천오백여 명에 달한다고도 전했습니다.